안녕하세요. 돈을 부르는 TV의 차길주입니다. 주식이 왕창 빠지네요. 저는 말입니다. 또 다른 기회를 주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즐겁습니다. 즐겁고 오늘은 주식 얘기가 아니고 부동산 얘기인데 크게 성공했을 때가 가장 위험하더라는 이런 내용입니다. 지금 부동산으로 한탕 해가지고 그야말로 다들 좋아하지 않습니까? 아파트 산 사람, 아파트 산 사람대로 꽃배기 남았고, 땅 사는 사람들은 땅, 뭐 냈다 지른 사람 10억 투자가 10억 지른 사람들은 20억 됐고, 30억 투자한 사람 60억, 70억 됐고, 지금 제가 요즘 돈 많이 버는 사람들 요즘 많이 만납니다. 부동산을 통해서 아니면 또 개별적으로 많이 만나는데, 하나같이 투자한 사람들은 돈을 그야말로 숫자로만 생활은 똑같는데 그야말로 정말 엄청나게 재산이 늘어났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게 늘어났을까요? 근데 제가 옛날에 어릴 적에 서울에 올랐는데 정말 우리 고향에 그 나이 드신 분이 돈을 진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 서울 삼성교회 삼성시장이라는 그 총주인택이었고, 그 일대가 땅이 한 정도 없고 건물도 건물도 엄청나죠. 아파트 공사를 하는데 가보니까 그 일하는 사람이 수백 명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된 소인지 더 벌기 위해서 그냥 공사를 얼마나 했던지 그 이후에 뭐 가정도 여러 개 만들고 뭐 해가지고 쫄딱 망해가지고 저 산골에 가가지고 독신으로 초라한 늙은이로 살고 있습니다. 제주도에 한 15년 전에, 16년 전에 별장을 사가지고 내려와가지고 함덕 해수욕장 옆에다가 또 땅 사고 저기 서귀포 쪽에 땅도 사고 뭐 이렇게 저도 한참 잘 나갔었는데, 그때 그 별장에 이렇게 다녀보니까 옛날에 한창 라이프 주택이라고 해가 라이프 아파트 엄청 지었습니다. 엄청 지었는데 그 라이프 아파트 그 건설회사 회장이 다 망가져가지고 부도내가지고 거기 초라한 오래된 학구방에 혼자 은둔생활 하고 있는 걸 제가 봤습니다. 몇 번 차도 마시고 했는데, 그리고 영화배우, 가수 아주 옛날에 화려했던 사람들이 거기에 하나씩 전부 다 은둔생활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.
여기 분당에 제가 들어가 가지고 그게 영어 학원 하던 크게 하던 원장을 좀 압니다. 크게 하던 진짜 화려했습니다. 그 명문대 출신이고 또 와이프도 그렇고. 그런데 그 2008년도 금융위기 터져가지고 그때 집을 갖다 시원단지에 50평 살고 용인에 또 한 45평짜리 가지고 있고 이랬었는데 학원 학원대로 잘 되고 있는데, 그런데 왠지 장사가 안 되고 있는 차에 금융위기가 2008년도 터져버렸는데 2010년도 정도 되니까 쪼달리니까 집을 하나씩 팔기 시작했습니다. 전세가 깡통 나니까 전세 난 게. 그래가 두 채를 다 팔고 나니까 약 한 5억 정도 도리어 집값이 올랐다가 주저앉으면서 금융위기 때요. 한 2011년도다. 2011년도에 두 개를 팔고 나니까 근 4, 5억이 적자 빚만 남아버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그거 학원도 팔고 또 학원을 팔고 나니까 학생들 갖다 집에 그냥 그 전세를 사는 집에다 들여가지고 가해 수업식을 했었는데 그마저도 학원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이제 나이가 좀 드니까 학부모들이 인정을 잘 안 해주더라고요. 아무리 명문대학 나오도. 그래가지고 학원 사업도 끝나버리고 집도 절도 없이 돼버려가지고 그 이후에 먹고 살기 위해서 저거 뭐 간단한 식당, 배달 식당 그런 거 하다가 그마저도 다 까먹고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? 지금은 택배 일합니다. 다 망가져가지고 진짜 부러운 존재였는데 여러분, 제가 지금 두 번째 이 부동산을 말한다는 제목으로 사실 하고 있는데요. 이 부동산 하락기에 최고점에서 잘못 투자한 사람들이 그 비참한 말로를 제가 지금 좀 전에 라이프 아파트 회장이라든지 기타 얘기했지 않습니까? 누누이 봤습니다. 우리 고향 그 대선배께서 돈이 최고의 부자였는데 저 어릴 적에 서울에서 그때만 하더라도 수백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은 조단이 되겠죠. 그런 사람도 다 망가져가지고 결국 자기 재산을 지켜내지 못하고 그냥 한두 방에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걸 제가 누누이 봤거든요. 저 주변에 그 아주 가까운 동생을 비롯해서 주변에 누누이 이야기합니다. 잘 나갈 때 조심하라고. 지금 부동산 값이 올라가지고 그야말로 끝없이 배가 부른 상태입니다. 이때는 자기가 세상에 최고인 줄 압니다.
자신감이 빵빵하고 사람이 보이지 않고 거만해지죠. 네? 그럴 때는 사실은 제일 좋은 방법은 크게 성공했을 때는 그냥 모든 걸 팔든지 중단을 하고 하차를 해가지고 당분간 쉬어야 되는데, 아니야, 내가 뭐 이 정도 나가는 사람이 이 정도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똑똑한 사람 없어. 이렇게 그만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코로나식으로 팬데믹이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셧다운되고 그야말로 초토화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IMF 때도 그렇고 금융위기 때도 그렇고 이번에 작년에 코로나, 지금 다시 뭐 3차 이상한 바이러스 또 생겼다 그러지 않습니까? 이게 무슨 일로 갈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. 니도 코로나니 어쩌겠지만 실제로 결과가 뭡니까 이게? 주식 봐보세요. <clears throat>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세상사입니다. 살아보니까 그래요. 아무리 잘 나가고 똑똑한 사람도요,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게 세상사이기 때문에, 네? 언제든 잘 나갈 때 조심해라. 그야말로 부동산으로 한번 해가지고 아파트로 벌써 십몇 억을 버니 뭐 어쩌니. 그건 숫자에 불과하지. 세금 떼고 뭐 떼고 나면 별거 없습니다. 별거 없고 손에 나중에 잡아봐야 되는데 지금은 잡아도 뭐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나이 많은 분들이 끝없이 돈을 따라서 뛰고 있는데 그거요, 정리도 하기 힘들고 이제는 앞으로 점점 갈수록 부동산을 움직이기도 힘들고, 그래서 잘 나갈 때 가장 조심하면서 아주 한건 크게 성공하고 나면은 모든 걸 중단하고 다시 내려와서 세상을 바라보고 난 다음에 또 재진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저희 경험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